그렇다면 이제 나이트 쉐이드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듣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나름 정이 많이 가는 차예요. 이번에는 오프레스 MK2를 타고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와서 착지 여기다가 내려주겠습니다. 옵2가 얼마나 버티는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지금 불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 한번 해볼게요. 민트 체르노버그, D클래스 토네이도 커스텀, 캐런 퓨토, 나가사키 블레이저 해안 구조용, 그리고 브라바더 퓨처 쇼크 세스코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차량의 모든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동수단 모두에게 딸깍. 그렇지! 보시면은 문짝과 뒤쪽에 있는 트렁크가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어줍니다. 문을 열어주는데요, 제가 몸이 커서 안 들어가요. 그렇다면 치트를 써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출발! 뭐야, 뭐야, 뭐야! 에이! 안 돼! 안 돼! 여긴 어디야? 말씀아! 제가 다시 와볼게요. 사람을 그렇게 아무렇게나 죽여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 어? 사람은 소중하다고. 절대로 시민들을 함부로 대하지 마. 시민을 함부로 대하는 거는 시민의식이 없는 사람들이나 한 짓이라고. 어?
뭔 소리야?
지금 죽이셨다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뒤에 승객분들 지금 다 타셨죠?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뭔가 술 같은 게 보이는군요. 이건 아마 샴페인인 것 같고, 이쪽에 술이 있고, 이거는 전자레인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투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클로나 고생했다. 이제 세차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싹싹싹싹 깨끗하게 문질러줘야겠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슥슥슥슥. 정말로 마음에 들어요. 꼼꼼하게 잘 닦아야겠죠? 이렇게. 여기는 고속도로. 난 지금 1차선을 막고 있어. 당연히도 나의 앞은 뻥 뚫려있지. 하지만 너희들은 지나갈 수 없다. 우매한 인간들이여. 난 시간 많은데 너넨 시간이 없겠지? 아까부터 모르는 차가 자꾸 날 따라온다. 분명히 주변에는 도로가 뻥 뚫렸는데 어째서 나만 계속 쫓아오는 거지? 심지어 이 사람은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이다. 톡! 아무렇지도 않죠? 하면 여기서부터 스타트! 톡! 오! 퀵! 세티님 혹시 여목 가능하십니까? 여자 목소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뭔 소리야?
아니, 죄송합니다. 세트롤은 컨셉이 아닌가요? 컨셉입니다. 저는 실제로는 게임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